자르면 되니까. 자, 젯상에 올리는 밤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먼저 쳐진 밤은 칼로 쳐진 밤을 한번 보세요. 자, 이른 밤이, 껍질을 깐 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칼은 일반 과도 크기 정도면 됩니다. 큰 칼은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자, 밑면이 있고 위에 있는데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기 위해서 위에를 칩니다. 이렇게 칼로 과감하게요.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밑면도 한번 칠게요. 손을 항상 조심해서. 됐죠? 여기 위쪽을 한번 더 칠게요. 그러다 나서 옆면을 사선으로 이제 사선으로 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위아래 어디가 구분은 없는데 사선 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사선을 비스듬하게 칩니다. 이렇게 잡고 왼손은 돌리면서 돌리면서 칼은 비스듬하게 칩니다.
긴 거 아니
보시죠? 사선으로 쳐줘야 나중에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자, 쳐진 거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반대편 또 사선 칩니다. 칼은 사선으로, 오른손 사선으로 치고 왼손은 밤을 돌려줍니다.
고기 들어가고 시금치 들어가고.
네, 밤은 깎는 게 아니고 밤은 친다고 하죠. 자, 모양이 어느 정도 나왔죠? 밑면, 윗면 구분 없지만 그 다음에 옆 테두리, 테두리를 칼로 쳐줍니다.
시금치는 안 버, 안 버려. 시금치는 안 버려. 싫어.
자, 모양이 어느 정도 남았죠? 마지막으로 이제 다듬기만 하면 됩니다. 사선으로도 다듬고
나는 고기는 찌 못 먹겠더라.
또 반대편에도요.
삶은 거 맛있죠. 아니 뭐 냄새가 내가
반대편으로 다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
찌는 어쩔 수 없이 또 미국 거 먹긴 먹.
테두리를 깎아주면 어느 정도 모양이 만들어졌죠? 한번 보세요. 자, 이른 밤이 이렇게 만들어졌죠. 다 깎은 밤은 물에 넣어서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 좋죠. 이상입니다.